빛으로 읽는 보석 이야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천연만 다룹니다. 보정 없이 좋은 빛 아래에서. 말은 짧게, 핵심은 또렷하게. 귀에 편한 속도로 넘겨볼게요. 버마 루비 Pigeon Blood. 선홍빛 중심의 얕은 깊이. 화면 전체가 따뜻해집니다. 빛을 받으면 불씨처럼 살아나 얼굴 톤까지 환해지죠. 루비의 인상은 뜨거움 한 모금의 에스프레소 같은 색. 형상은 쿠션이나 오벌이 안정적이고 차분한 반짝임이 가장 고급스럽습니다. 강한 LED보다 은은한 확산광에서 색과 깊이가 제대로 드러납니다. 카슈미르 사파이어 콘플라워 블루. 비단 같은 실크가 벨벳광을 만들고 눈이 그 위에서 잠시 쉼을 얻습니다. 과장된 번쩍임 대신 잔잔한 발광. 오래 봐도 편안한 파랑. 우유 한 방울 섞은 듯한 중간 톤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너무 어두워지면 매력이 줄어드니 맑고 부드러운 밝기를 권합니다. 콜롬비아 에메랄드 무조 그린. 깊은 초록의 빛이 스며들면 숲처럼 공간감이 열립니다. 내포물 자르댕은 결점이 아니라 질감 나이테 같은 호흡이죠. 스크래치와 헷갈리지 않도록 살아있는 정글의 결로 바라보세요. 오일수지 처리 표기를 확인하고 투명도색 컷의 균형을 보세요. 파라이바 투어말린 네온 블루 그린. 구리 성분이 만든 전기 같은 채도. 스스로 빛나는 듯 선명합니다. 작아도 존재감은 확실해 시선이 먼저 향합니다. 평가의 기준은 크기보다 채도와 광도, 색의 힘을 보세요. 블랙 오팔 Play of Color. 어두운 바탕 위로 무지개가 춤춥니다. 각도를 바꾸면 별자리가 이동하듯 표정이 달라지고 붉은 플래시, 초록의 sweep, 파랑의 점멸이 차례로 스쳐갑니다. 바디톤이 어두울수록 대비가 또렷해져 색의 깊이가 살아나요. 보관은 서늘하고 적당한 습도에서 급격한 온도 변화는 피하세요. 색, 투명도, 컷, 광채, 비율, 그리고 결국 보는 눈. 오늘의 보석 중 당신의 1위는 무엇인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